유아를 키우는 부모님들에게 이 영상은 꼭 도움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9년차 놀이체육교사 파파놀이터의 파파입니다. 유아기가 아이의 인지발달에 있어 매우 중요한 시기라는 걸 아시나요? 이 시기에 아이의 뇌는 급격하게 발달하며 다양한 경험을 통해 사고력, 문제 해결 능력, 언어 능력 등의 기초가 형성됩니다. 따라서 부모와 양육자들은 이 시기를 활용하여 인지발달에 가장 효과적인 놀이들을 통해 아이의 인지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유아기 아이들의 인지발달을 촉진시켜 줄 수 있는 다양한 놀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아이와 함께 꼭 따라해보세요.
초록색을 초록, 노란색 위에
블럭 매칭놀이. 부모가 그려준 블럭 그림과 동일한 색상의 블럭을 순서대로 쌓는 놀이입니다.
끼워봐. 그 다음 무슨 색이지?
색에 대한 인지 능력을 길러줄 수 있고 손으로 블럭을 쌓으면서 소근육 발달을 도울 수 있습니다.
오, 빨간색, 빨간색 올려볼까? 빨간색을 여기 초록색 위에 올려보자. 빨간색 초록색 위에. 그렇지. 그 다음 그러면 어떻게? 똑같네. 하나,
다리가 몇 개일까요?
6개.
동물의 사진이나 그림을 보고 다리의 개수에 맞게 집게를 꽂는 놀이입니다.
와, 그러면은 빨래집게는 몇 개 해야 될까요? 6개를 대롱대롱 3개 했으니까
놀이를 통해 동물마다 다리 개수와 모습이 다름을 인지할 수 있고 동물의 특성에 관심을 가져볼 수 있습니다.
4,
동물에 관심을 보이는 시기에 아이가 좋아하는 동물을 활용하여 자연스럽게 수놀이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5개, 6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오, 잠자리는 됐고요. 코가 길쭉한 코끼리 다리 몇 개 세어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오, 몇 개야?
하나, 둘, 네 개.
4개. 아, 하나. 그 빨래집게도 둘,
둘,
셋, 넷.
과자상자 퍼즐 맞추기. 아이에게 익숙한 과자 상자를 조각내보고 다시 원래 모습으로 조각을 맞추어 보는 놀이로 시지각 발달을 도울 수 있습니다. 아이 발달 수준에 따라 과자상자 조각의 수를 조절해 주세요.
뚜껑을 찾아라 놀이. 집에 있는 밀폐 용기를 활용해 즐길 수 있는 짝 맞추기 놀이입니다. 모양과 크기가 서로 맞는 뚜껑을 찾으며 시각 자극과 인지 발달을 도울 수 있습니다. 더불어 용기와 뚜껑의 입구를 맞춰 손에 힘을 주어 닫아보는 과정에서 소근육 조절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맞아.
자동차 굴리기 놀이.
아닌데.
재활용 박스를 색연필을 사용해 꾸며보고
우와, 가나다라도 적었네.
가나달라.
오.
박스를 의자나 테이블에 붙여 경사로를 만들어 자동차 굴리기를 해보세요.
준이도 내려간다.
경사로에서 자동차를 굴려보며 기울기에 따라 달라지는 자동차의 속도를 인식할 수 있는 놀이입니다.
되겠다, 불 불 또 줘야.
다양한 물건을 굴려보며 형태에 따라 굴러가는 것과 굴러가지 않는 것을 구분함으로써 인지 능력을 길러줄 수 있습니다.
빨간색 온다. 이야. 아, 내려간다. 출발. 슝. 에디. 오,
찌찌 아니야, 찌찌.
있지.
아, 비꼽 아니야, 비꼽차.
크레인도 내려가자.
더 큰 차.
크레인 내려가자.
큰, 예.
슈.
아빠 큰, 더 큰, 깨비차, 깨비차.
물건 숨기기 놀이. 아이와 부모가 물건을 숨기고 찾는 놀이로 동물 카드와 같이 아이가 흥미를 가질 수 있는 물건을 사용하여 놀이해보세요. 아이가 숨기고 부모가 찾는 방식으로 역할을 바꿔가며 놀이해도 좋습니다.
자, 나오세요.
아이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물건이 존재하고 있다는 개념인 물체 영속성을 학습함으로써 물건과 주위 환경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습니다. 또한 물건을 찾는 과정에서 아이의 집중력이 향상됩니다.
던지지 말고 아빠. 야, 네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우와. 빠르다, 빠르다. 오, 아, 오늘 화이팅! 두 번, 두 번, 두 번, 이야! 이야! 준이도 화이팅! 예, 예.
육아가 힘들기는 하지만 중요한 시기를 자라가고 있으니 하루 5분만이라도 아이랑 놀아주세요. 씨앗을 심지 않으면 열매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아이와 함께하는 5분이 모여 이후 무성한 열매가 열리는 아이로 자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유익한 놀이 정보를 알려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육아하시는 모든 엄마 아빠를 응원합니다. 화이팅!